Hello everyone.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끝판왕 whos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끝판왕이라고 얘기할 정도라면 아, 이제 관계대명사가 마무리가 되고 있구나 라는 긍정적인 사인으로 받아들이면 좋겠네요. 자, 이름하여 따라해 볼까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여기서 중요한 부분에 밑줄 한번 그어보죠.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다시 한번 무슨 격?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소유격은 뭐뭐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을 얘기할 때 쓰는 말이었죠. 뭐뭐의 관계대명사 whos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문을 통해 선생님과 whose의 개념에 대해 익히고 책으로 들어가 꼼꼼히 살펴보죠. 두 문장이 있습니다. I have a cat. Its fur is black and white. 나는 고양이 한 마리를 갖고 있어. 그것의 털은 까맣고 하얘. 두 문장이 있습니다. 자, 내가 말하는 사람일 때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꿔서 쓰고 싶어요. 나는 털이 까맣고 하얀 고양이 한 마리를 갖고 있어 처럼 말이죠. 자, 이럴 때 쓰는 관계대명사 whose. 자, 이 whose를 사용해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살펴보죠. 일단 이 두 문장에서 겹치는 것의 색깔 한번 칠해봅시다. I have a cat. 난 고양이 한 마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의 털이 까맣고 하얀색입니다. 자, 여기서 its는요, 해석을 그것의 라고 하죠. 그래서 이 a cat과 똑같이, 그러니까 a cat을 딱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대명사로 표현된 것이 없고, 이 a cat과 같은 것은 its 중에 이 it 정도일까요? 그래서 이 그것에 라고 했을 때 이 그것이 무엇이다? a cat이다 라는 이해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이 문장 두 문장을 붙여서 어떻게 쓰느냐? 이렇게 씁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겹치는 거 나올 때까지 그대로 쓰시죠? I have a cat. 그리고 이 its에서 이 it이랑 a cat이 붙어 있잖아요. 같은 거잖아요. 이 자리에 whose를 넣어줍니다. Whose fur is black and white. 자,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었는데요. 이걸 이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먼저 기억해 줄 것은 관계대명사 whose는요. 관계대명사 자, whose는 우리나라 말에는, 한국어에는 대체할 말이 없습니다. 자, 현재 완료가 우리나라 한국어의 개념에 없듯이 관계대명사 whose는 한국어 안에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해석이 까다롭습니다. 해석이 어떻다? 까다롭다. 잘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끝판왕이라 한 거예요. 나는 고양이 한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털이 까맣고 하얀. 이렇게 해석합니다, 선생님은. 나는 고양이 한 마리를 가지고 있어. 털이 까맣고 하얀. 이때 이 whose는 뭘 가리킵니까? 고양이의 라는 뜻을 갖고 있죠. 오케이. 고양이의 털이 까맣고 고양이만 되면 안 됩니다. 고양이 털 이건 안 되고요. 고양이의 털이 되겠죠. 밑에 문장 하나 더 볼까요? Look at the man, his bag is old-fashioned. 그 남자를 봐. 그의 가방은 촌스러워. 자, 여기서 겹치는 거에 또 한번 색칠해 볼까요? The man이랑 his bag 할 때 여기서 나오는 그의 중에 그만 이 the man과 같죠. 의가 남아있죠. 그래서 의가 남아있기 때문에 whose를 쓰는 거거든요. 한 문장으로 바꿔보죠. Look at the man whose bag is old fashioned. 자, 해석해 볼까요? 그 남자를 봐. 가방이 촌스러운 그 남자. 이 whose가 가리키는 건 그 남자의까지입니다. 그래서 뭐뭐 의가 들어가, 관계대명사 안에 뭐뭐 의가 들어가야 한다. 그러면 whose를 써라. 해석이 까다롭다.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요거랑 다른 관계대명사는 도대체 어떻게 다르죠? 까먹은 친구들을 위해 관계대명사 있는 문장, 다른 관계대명사 있는 문장 하나만 쓸까요? 요거랑 똑같은 걸로 써볼까요? Look at the man who is standing Over there. 그 남자를 봐. 저기 서 있는. 그래서 이때 who는 그 남자가 됩니다. 이거는 두 문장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man이랑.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that, who, which 같은 관계 대명사는 이 겹치는 부분이 동일해요. 이게 치환이 돼요. 바꿀 수 있어요. 그 남자를 봐, 그는 그 남자랑 그가 똑같잖아요. 근데 whose를 쓰는 이 관계 대명사 whose를 쓸 때는 이게 똑같이 바뀌지가 않아요. 여기 뒤에 부분은 뭐뭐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르게 쓰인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책으로 넘어가 보죠. 먼저 테스트 포인트 먼저 읽어보죠. 소유격 관계 대명사 whose는 두 문장을 연결하고 앞문장의 선행사의 소유격을 대신한다. 자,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이해 못하겠으면 그냥 넘어가요. 너무 어렵습니다. 자, whose는 선행사의 소유격을 대신하는 관계대명사로 whose 명사는 관계사절 내에서 주어 또는 목적어 역할을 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밑에 봅시다. Kate has a cat. Its fur is brown. 자, 이 문장 한번 해석해보죠. 케이트는 고양이를 가지고 있어. 그것의 털은 갈색이야. 여기서 겹치는 거 cat과 its에서 이 it이겠죠. 그것. 요것만 겹칩니다. 그래서 얘가 그것의이기 때문에 Kate has a cat 쓰고 whose를 쓰고 그 다음 fur is brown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트는 고양이를 갖고 있는데 어떤 고양이에요? 털이 갈색인 이렇게 해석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whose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면 이것의 뭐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 그래서 이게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목적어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밑에 한번 볼까요? The man whose umbrella he left at home ran to the convenience store. 자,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보죠. 그 남자, 자, 명사를 해석했는데 갑자기 뒤에 관계 대명사가 나와. 그럼 무조건 괄호로 이렇게 묶습니다. 그 남자인데 어떤 남자예요? 그 남자의 umbrella, 우산이 우산이 뭐예요? 그가 놓고 온 어디에다가? 집에다가. 그가 집에다 놓고 온 우산의 남자는 <laughs> 어렵죠? 남자는 편의점으로 뛰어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데요. 이 문장 어떻게 합친 거냐면 The man ran to the convenience store. He left his umbrella at home. 자, 그 남자는 편의점으로 뛰어갔다. 그는 그의 우산을 집에 놓고 왔다. 자, 여기서 겹치는 건 그 남자랑 이게 두 개가 합쳐진다고 했으면 관계대명사 다른 걸 썼을 텐데 이게 아니고 요거랑 어떤 걸 합친 거예요? 이 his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 의잖아. 그래서 겹치는 거 먼저 the man 쓰고 그 다음 얘 넣어줘야 되잖아. 이 문장. 관계대명사에 그 의니까 whose 쓰고 umbrella 먼저 써주고 그다음에 he left at home 쓰고 여기 뒤에 온다. 근데 이렇게는 잘 안 써가지고 이게 주어랑 주어가 합쳐지면은 관계대명사 that, who 이런 걸 쓰지 누가 whose를 굳이 써가지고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위에 같은 문장이 훨씬 더 많아요. 자, 그럼 위에 두 문장 한번 보시죠. 이거 본문에 있는 거니까. It was written in 1973 by a woman whose husband was far away. 그것은 쓰여졌습니다. 1973년에 한 여성에 의해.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괄호 치고 어떤 여성이에요? 남편이 멀리 떨어져 있던 여성. Far away 하면 멀리 떨어져 있는입니다. 있는 여성. 부부 is the boy whose dog is carrying a doll. 부부는 그 소년인데 어떤 소년입니까? 그의 강아지가 인형을 옮기고 있는 소년이다 라는 뜻입니다. 2번 한번 보죠. 선행사가 사람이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쓰는데 만약에 사람이면 whose도 쓰고 of which도 쓴다. 둘 중에 아무거나 써라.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 종류를 한번 보면 돼요. 요거보단 요게 더 좋아요. 그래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여기 파트만 보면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se 쓰고 사물이나 동물이면 whose나 of which 쓴다. 자, 한번 볼까요? It is a house, its roof is painted blue 에서 겹치는 거 보죠. 그것은 한 집인데 그것의 지붕이 파랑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그러면 한 집이랑 뭐랑 지금 겹치는 거예요? 그것의 roof랑 겹치는 거예요. 뭐뭐 의잖아요. 그래서 whose 쓰는 거니까 it is a house 그대로 쓰고요. 세 문장 다 it is a house 쓰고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이 its 대신 whose를 쓰던가 아니면 of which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있는 roof is painted blue를 똑같이 쓰는데 잘 봐요.
여기가 지금 다 똑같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얘 1, 3은 통과. 우리 만들 수 있어. Whose 대신에 사물이면 선행사가 사물이면은 of which 쓸 수 있거나 해서 통과할 수 있는데 이걸 잘 보세요. 이거를 잘 보세요. 여기는 무려 관계대명사가 뒤에 가 있어. Of which로 돼 있고 the roof가 여기 나와 있네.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봐요. 이해를 하면 편해요. Of which가 뭐예요? 이 of which가. Of which가. 이 which가 뭘 가리켜요? House죠. 그러면 그 한 집의 그 지붕이잖아요. 한 집의 지붕이죠. 원래 the roof of a house가 맞는 말이잖아요. 영어는 뭐뭐의 뭐뭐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우리나라 말은 집의 지붕 이렇게 해석하지만 얘네는 집의 지붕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the roof of house야. 그래서 이 a house 대신에 그냥 which만 넣은 거야. 그래서 the roof of which가 될 수 있어요. Whose랑 of which가 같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두 번째 거 보면 the roof of which가 왜 나왔냐? 요래서 나온 거다. 이해해 주시고 문제 계속 풀면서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시험에 나오겠다고 하면 네, 좀 까다롭죠. 끝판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밑에 문장 한번 보죠. 이것은 테가 검은색인 안경이다. 자, 이런 거 풀 때 항상 한글부터 분석해라. 이것은 이 주어, 안경이다가 동사예요. 그리고 테가 검은색인 이 안경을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한번 써보죠. 이것은 이것이라고 해석했지만 안경은 복수형이니까 this 쓰는 거예요. 이것은 이다 뭐예요? 안경이에요. 근데 어떤 안경이에요? 테가 검은색인, 그럼 누구의 테가? 안경의 테잖아요. 그러니까 안경의, 뭐뭐의 나와야 되니까 whose. 테, frame. 자, frame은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s 쓰고 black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좀 어려워서 여기 뒤에 있는 이 확인 문제 좀 꼼꼼하게 풀어보고 선생님께 검사 마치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bye.